그래서 여기는 2기에서 조금 더 진한 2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부터는 이제 3기 이상이에요.
네.
여기부터는 이제 3기 이상이에요.
어구 착해, 어구 착해. 앉아서 기다려. 우리 리치는 버스 잘 기다릴 수 있지? 아이고 착해라. 우구 이뻐라. 버스도 기다리지 않아. 리치, 괜찮아? 리치 괜찮아요? 괜찮아? <laughs> 유리벽 사이의 만남이다. 야, 짖지 마!
지금 이 사진은 정면으로 누워가지고 왼쪽하고 오른쪽 고관절하고 무릎 슬개골을 이제 찍은 사진이에요. 여기 왼쪽 다리 같은 경우는 여기 있어야 될 슬개골이 이쪽으로 빠져 있죠.
음.
엑스레이 사진으로 보셨다시피
네.
작지 않았었어요.
아, 슬개골 크다랬구나.
어,
슬개골은 이렇게 큰데 이 고랑의 폭이 좁다 보니까 막 빠지는 거예요.
네. 네.
빠졌던 거예요.
아, 그랬던 거군요.
그래서 고랑이 굉장히 이렇게 폭이 좁았었어요. 그런 친구들이 더러 있습니다.
네.
빠지고 피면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.
네.
1기, 2기일 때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1기, 2기 초기일 때는 다리를 구부릴 때 살짝 빠졌다가, 근데 다리를 쭉 피면 그게 원위치로 환납이 돼요.
음,
여기부터는 이제 3기 이상이에요. 그런데 이제 밑에 뼈가 돌아간 정도에 따라서 이제 좀 더 진행된 4기까지도 가기도 하는데, 지금 4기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 뼈를 인위적으로 여기까지 올려놓기가 힘든 단계가 4기예요.
어, 네. 네.
근데 지금은 여기까지 올려놓을 수는 있는데 올려놓으면 바로 빠져버리는, 그래서 거의 상시 90% 이상, 거의 100% 상시 요 슬개골이 요 골 안에서 있지 않고 바깥으로 빠져 있다라는 걸 의미해요.
음, 음.
이렇게 다리를 쭉 펴고 찍.
잘하고 와. 괜찮아, 괜찮아.
너무 착하네요, 얘가.
왜요? 착한 거예요? 졸려요. 같이 졸려.